나 미미누 오수생. 오수한 동안 군대도 다녀오고 트위치도 점령했지만 딱 하나 못한 게 있다. 그것은 바로 게임! 게임 너무 좋아! 게임 너무 하고 싶어! 오수생 겜조형 미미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미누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오수생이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진짜 한이 맺혔어요. 게임을 못해가지고 오수한 동안 게임을 하나도 못했어. 그러니까 원스토어와 함께 겜조명이라는 걸로 찾아뵙게 됐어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오늘 첫 회부터 광고가 들어왔어요. <laughs> 제가 오늘 딱 소개해드릴 게임 뭐냐면은 미르포. 아, 미르포라는 게임이 있어요. 예, 요거 핫하거든요 여러분들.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아, 이 색감이 장난 아니야 여러분들. 예, 요거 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싸우는 그런 느낌. 요거 여러분들 지리거든요. 진짜 살아있는 전설, legend of legend, 레게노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여러분들 기억할 게 좀 있는데 잠시만요, 잠시만. 아, 스크린이 가능한가 이거? 이거 좀 중요한 사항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 원스토어를 통해서 결제한 사람들만, 와, 무려 이거 봐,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줘버려. 이거 진짜 안 먹고 못 배기는데? 응, 여러분들 너무 좋고 이거 여러분들 진짜 혜자 중에 혜자. 이거 안 잡잖아요? 아, 진짜 너무 아쉬운 부분이다. 이건 안, 안 되면 안 되는데. 어, 원스토어 통해서 결제한 사람들만 가능해요 여러분들. 예. 그리고 원스토어에서는 로지텍 전용관이 열려버려. 와, 이건 진짜로 로지텍 여러분들 전용관도 좀 많은 사랑 좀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게 피디님 전화 안, 뭐 하나 그 떡고물 안 떨어져요? 와, 이건 진짜로. 야, 여러분들, 야, 요즘 언박싱 유행이잖아요 진짜로. 야, 이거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와, 야, 이거 여러분들, 야, 이게 뭐야? 아, 이거 디자인이 진짜 깔끔해버려. 야, 너무 가볍다 여러분들. 이거 들려요? 어머나, 야, 이거 들려요? 아, 진짜로. 야, 바로 총총시켜 어떡해. 야, 진짜로 여러분들. 야, 어머나! 이게 키보드하고 또 세트라고 같이 구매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손이 진짜 작은 편이거든요. 제가 큰 마우스도 못 쓰는데 야무지게 돌아버려요 여러분들. 와! 와, 중간에 뭐, 와, 야, 뭐야? 어머! 야, 머리띠가 있어버리네. 와, <laughs> 여러분들. 어머나. 어머나? 소리가 딱 차단이 되고 게임에만 몰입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근데 요건 뭐죠? 어, 라...
한정판인데 민우님 드릴게요.
헉, 네. 와! 이, 저 녹화됐어요? 녹, 녹, 녹화, 녹, 녹화된 거예요? 녹화된 거예요? 레코드 들어갔죠 지금? 아, 진짜? 진짜 어떡하냐 근데 이게 여러분들 라이메이션, 야, 이게 딱 라임 색깔로 어쩜 이렇게 디자인 잡아줘? 아, 타격감 너무 좋아요. 약간 나, 나만의 어떤 그 결정체? 이런 게 들어온 느낌이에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새 제품, 어, 이 로지텍 마우스, 헤드셋, 그 다음에 키보드까지 요거 전부 다 여러분들 어떻게 드릴 수 있냐면은 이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고요. 댓글을 적어주셔야 돼요. 댓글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 원스토어 채널에서 여러분들 증정을 드리는 그런 이벤트, 많은 댓글 좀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원스토어 이렇게 여러분들 이벤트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스토어 채널 꼭 좀 구독해주시고 다음 여러분들 영상들도 많은 사랑 좀 부탁드리고, 제가 또 여러분들 나오는 채널 미미미누 좀 구독 좀 해주고 같이 상부상조하는 그런 느낌. 왜냐면 여기서도 약간 이런 리뷰 좀 열심히 봐줘야 되라. 진짜 열심히 할게요. 자, 그럼 미르포 한번 여러분들 한번 가, 가볼게요 바로.
와우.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 일단 직업 선택인데 아, 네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사, 술사, 도사, 무사가 있네요. 제가 좀, 좀 격해가지고 전사로 갈게요, 여러분. 진짜로. 와! <laughs> 여러분들 일단 전사를 선택했는데, 야, 이게 여러분들 성형도 해주네. 오케이. 여러분들 요즘 유행하는 약간 젖은 머리로 가겠습니다. 와! 야, 이게 약간 심즈인데? 야, 이게 된다고요? 와! 미쳤다, 여러분들. 야, 디테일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맞아요? 야, 이런 엠엠오알피지가 있다고 시작할 때부터 진짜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강렬하게 약간 빨간색 좋아하거든요? 무조건 빨간색으로 할게요, 여러분들. 와, 야, 이거 봐. 진짜 다가올 수 있냐? 그럼 피범벅인데 진짜? 자, 미미미누. 이게 약간 지금 좀, 네, 가보자. 예? <laughs> 아, 잠, 잠, 야! 어, 내가 이 정도야? 아니, 야, 잠시만. 저 미삼으로 가요. 아, 오케이. 이건 없겠지. 그란, 예? <laughs> 아니, 이게 진짜 말이 안 돼. 예? 너무 당황스럽다. 오케이, 오수생으로 가자. 와, 이건 진짜. 와, 이건 없네. 아, 진짜 여러분들. 자, 게임 시작할게요. 야, 시작부터, 와, 야, 어머나? 바로 인게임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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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일단, 일단 싸울게요. 잠시만요. 자, 일단 싸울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일단. 오케이. 레이스 방송 한번 해보고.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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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그래픽 보세요, 여러분들. 야, 잠시만요. 야, 칼 휘두르. 야, 어머나? 해봐. 계속 해봐. 자, 일단 계속 휘두르. 예, 예. 자, 자, 잡아. 자, 자, 두 마리 남았어. 비곡기 귀골. 해봐, 해봐, 너. 용만 내가 잡게, 얘들아. 일단 여러분들 이게 제가 한번 싸워봤는데 이게 타격감이 일단 장난 아니고 그래픽 자체 여러분 진짜 살아 움직이는 느낌. 이 진짜 기사, 내가 지금 기사가 된 느낌, 칼을 휘두르는 이런 감성이었어요, 여러분. 내가 진짜 기사가 된 느낌. 야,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이게 진짜 모바일 게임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피씨하고 연동이 되잖아. 이게 여러분들 크로스 플랫폼, 어, 요런 메타. 작은 화면 아니라 피씨하고도 연동이 되니까 이게 큼지막하게 보니까 조금 괜찮네요, 여러분들. 진짜로. 이 게임도 그런데 <laughs> 로지텍이 여러분들, 어, 진짜 야무지긴 해. 요게 여러분들 딱 진짜 클릭감도 너무 좋고 로지텍과 함께해서 여러분들 게임이 좀 더 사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해봐, 계속 해봐. 제가 지금 싸울 때 사운드 자체가 바깥이 하나도 안 들려, 진짜. 이거 여러분들 헤드셋이, 야, 로지텍 헤드셋 때문에 이게 소리가 아예 안 들리네. 몰입감이 지리네, 여러분들 진짜로. 실제로 여러분들 이 게임에서 싸우는 것뿐만 아니라 피브이피, 여러분들 대전 모드뿐만이 아니라 뭐 채광도 하고 채집도 하고 뭐 이런 것들도 있겠죠. 그래서 게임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여러 활동이 녹아져 있다. 내가 봤을 때 좀 그런 느낌이 좀 강해요. 엠엠오알피지 내가 봤을 때 선픽해야 돼. 어, 미르포 자체가 진짜 여러분들, 아 진짜 여러분들 팩트 진짜 과장 아니고 해봐, 잡숴봐, 진짜로 이거 하면 달라. 진짜 여러분들 타격감이 아예 다른 게임이라니까요, 진짜로요. 야, <laughs> 여러분들 진짜 이거 안 할 수 있겠어? 첫 화가 제가 봤을 때는 잘 될만해요. 진짜 진짜 기가 막힌 게임 갖고 오셨다, 원스토어 진짜 여러분들. 아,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여러분들 하고 싶은 분들 이 구역으로 와, 진짜 여기 정착하자. 음. 자, 오늘 겜좀형 여기까지. 다음 게임에서 봐요. 좀 가져갑니다. 진짜. 아, 세, 세, 아, 아, 일단 이거, 이거. 원스토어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